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구 편입니다.
제칠십구 편 아삽의 시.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시편 칠십구 편 아삽의 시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어, 사실 이 내용을 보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이죠. 예수님 오시기 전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어, 지금부터 한 이천, 어, 한 육백 년 전쯤 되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최악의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벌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을 합니다. 칠백이십이 년에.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 그 뒤로 한 이백여 년 가까이 지난 다음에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 사실은 우리나라도 어, 그런 것들을 많이 겪죠. 어, 지금도 지금 북한에서는 미사일을 지금 뭐 이틀 삼일에 걸쳐서 계속 쏘아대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 남한에서는 또 미군과 함께 군사 훈련 작전을 수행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누가 봐도 전쟁, 준전쟁 상황인데 우리는 이제는 어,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다고 해도 전혀 어, 반응도 안 하고 쐈는가 뉴스에도 좀 안 나올 정도로 그런 상황을 살아갑니다. 어, 이천육백 년 전 어, 이스라엘도 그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침략을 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주세요. 그래서 겨우겨우 지나가는 거예요. 아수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나라가 칠백이십이 년에 북한, 북이스라엘을 물리치고 그리고 남유다까지 왔지만 히스기야 왕 때에요, 하나님께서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에 다 죽여버리시고 그리고 있을 수 없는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 강대국이 남유다 왕국, 그 예루살렘 작은 성읍 하나를 무너뜨리지 못해서 왕조 자체가 멸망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야, 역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그런 감격을 겪었지만 그 뒤로 한 이백여 년 채 안 돼가지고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남유다의 예루살렘이 완전히 짓밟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육적으로, 표면적으로, 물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없어지게 됐다라고 봅니다. 자, 그때 지은 시편이 칠십구 편이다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예. 어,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와의 전쟁 속에서 지금 폐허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보다 더 비참하게 지금 예루살렘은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돌 위에 돌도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벽돌을 쌓은 것들이 다 무너졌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파괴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었던 그 기준이죠. 이렇게 뭐라고 말할까요? 상징적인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에 대한 상징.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지날 때 상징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거하신다고 하는 성막이에요. 성막 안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있습니다. 또 성막 주변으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함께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그 성막의 한가운데 한복판에서 전 이스라엘 백성들 약 한 이백만 명 정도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 중심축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다 가나안 시대가 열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또 다윗 다음에 솔로몬 왕 때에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 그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는 모든 신앙의 척도가 무엇 중심이 됩니까? 성전 중심이 됩니다. 왜? 이 남유다 왕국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한 어마어마한 그런 귀한 성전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하나님을 대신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는 <clears throat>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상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성전이 하나님이에요. 성전을 금으로 다 입혔어요. 왜? 그게 하나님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조심해야지 될 게, 어, 하나님은 성전이 아니시다. 여러분, 우리가 어, 지난 한 십삼 년 전, 십사 년 전 이곳에 성전을 세웠을 때만 해도 우리도 얼마나 감동이 있습니까? 감격이 있습니까? 멀리서 지나가다가 교회 건물 십자가 꼭대기 탑만 봐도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했었어요. 근데 한 십오 년 지나가니까 벌써 그 감동이 조금씩 희석이 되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 성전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성전 자체가 하나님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걸 조심해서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축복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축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분이세요. 그 축복 너머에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는 것, 그것이 말씀 중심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유대인들 아삽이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냐면 성전을 더럽혔어요. 이방 나라들이. 그럼 하나님 계신 거예요? 안 계신 거예요? 안 계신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이 절에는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주님을 잘 믿었는데 어떻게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시체를 파먹게 놔두십니까? 삼 절에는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습니다. 그렇게 시체가 다 있는데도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습니다. 그뿐입니까? 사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됩니다. 우리를 에워싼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남유다 왕국이 왜, 왜 이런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을까? 그는 뭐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보면은 그때 주변 이 이스라엘 주변 강대국들의 그 뭐 주도권 다툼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런 걸 떠나서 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까? 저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답게 섬기지 못한 결과다. 인간이 세운 성전, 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우상, 또 인간의 만족, 인간의 축복만을 추구하기 시작을 하자 하나님은 성전 안에서 사라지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경고의 말씀이시죠. 오 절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비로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비참합니다, 비참합니다. 비참한 상황들을 쭉 열거하다가 오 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고난을 당한 사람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때입니다. 왜? 잠깐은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길까요? 얼마나 오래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사람들에게 이런 고난을 겪으면서 몇 년을 흘렸습니까? 칠십 년을 흘러가게 돼요. 칠십 년이라고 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두 세대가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두 세대가 지나갔다면 아버지 때부터 나의 때까지 그, 그 세대가 성전이 없고 나라가 멸망하고 주권이 없는 그러한 나라를 지내게 된 거예요. 우리는 일제강점기 때 삼십오 년간 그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많은 것들을 영향을 받고 나라가 비참하게 고꾸라지는 것을 경험을 했는데 칠십 년 동안 나라가 없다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이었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왜? 기다려 보겠다는 거예요. 성전이 멸망했지만 성전이 멸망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게 언제까지입니까? 왜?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다고 하는 생각이 시편 기자의 마음 가운데 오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 하나님께 이런, 이런 식의 기도를 드립니다. 육 절에서 보면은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주를 알지 못하는 민족들과. 그러니까 어떤 나라를 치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들을 치십시오. 이번에도 우리가 학력고사 수능 시험이 있지 않습니까? 수학능력평가고사를 시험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이제 한 오십 일 남아 있는데 아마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애들은 좀 시험 못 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 다니는 애들만 싹 합격하게 하소서. 뭐 이런 식의 기도인데 이것도 지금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드리는 기도다. 하나님은 이 정도의 한계 속에 갇혀 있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죠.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것은 예수 믿는다고 교회에 나온다고, 여러분 교회에 나왔습니까? 앉아 있습니까? 그 다 정말 구원받았습니까? 이걸 묻는 거예요. 정말 구원받았을까요? 구원받은 삶이 맞아요? 정말 거듭났습니까? 그럼 교회 안에 다툼은 왜 있습니까? 갈등은 왜 있습니까? 왜 서로를 미워합니까? 교회 안에 나와 있는데. 시편 기자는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 거죠. 잘 모르는 거예요. 주를 아느냐 모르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주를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도 아니에요. 그 너머에 있어요. 주님을 믿으면 어떻게 믿어야 돼요? 똑바로 믿어야 돼요. 똑바로 알아야 돼요. 온전히 알아야 돼요. 단순히 겉으로만 믿는 척하면서 교회 나와 앉아있다고 해서 우리가 다 믿는 것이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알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믿는 사람들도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망하니까요. 어, 그러면서 이제 팔 절에 보면은 죄악에 대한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가 어디 평소에는 잘 몰라요. 그런데 아픔이 오고 괴로움이 오고 고난이 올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느껴지는 게 한 가지 있는데 죄입니다. 허물입니다. 아, 내가 지난주에 빠져서 그런가?
아, 내가 지난번에 십일조를 떼먹어서 그런가? 아, 지난번에 내가 무슨 어, 거짓말을 해서 그런가? 이게 우리 마음속에 고난이 올 때마다 그런 어려움들을 자꾸 기억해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죄악 앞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기도는 하나님, 내 죄를 정결하게 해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지으니까요. 죄를 씻었다고 생각하는데 또 죄를 지으니, 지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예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 어마어마하게 말할 수 없는 그런 파괴의 현장, 예, 살육의 현장, 전쟁터 아니겠어요? 그 전쟁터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입니다 라는 것을 간구하는 것이죠. 아, 그러면서 구 절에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팔 절 구 절의 주된 메시지는 제발 용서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은 어, 전쟁이 안 일어나느냐 일어나느냐, 성전이 파괴되었느냐 안 파괴되었느냐 이걸 떠나서 그 너머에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야 우리가 제대로 된 사람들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clears throat> 현실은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조롱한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멸망했어요. 이게 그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뛰어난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맞아요? 여러분, 요즘 사람들도 이런 이야기들을, 조롱들을 하게 될 때가 있죠. 그래서 교회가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거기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지내가면서 한 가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은 그 너머에 항상 계신다. 인간의 한계 너머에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한계에 갇혀 있으면 안 되겠다. 에, 지금 어, 그 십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갇힌 자의 탄식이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에 갇혀 있습니다. 그 탄식을 주님 앞에 이르게 하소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꿇어 엎드려서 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서 일곱 배나 갚으소서. 그러니까는 자기들이 과거에 당했던 그 아픔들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회복할 수 있을까? 이 바벨론도 이렇게 멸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바벨론은 그 뒤로 망해요. 망하긴 망하지만, 그러나 이건 좀 안 좋은 그런 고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를 아프게 해서 너도 망해라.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무슨 귀신이라고 그랬어요? 물귀신이라고 그래요. 물귀신이 왜 나쁜 거예요? 내가 물에 빠져 죽었으니까 너도 물에 빠져 죽어야 된다. 그래서 물귀신, 물귀신이 있는 강을 지나갈 때 물귀신이 밑에서 끌어당긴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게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귀신 같은 마음을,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너도 당해봐라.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리 교회 나와 있어도요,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으면 우리 안에 물귀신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없애야 돼요. 나의 불행으로서 끝나게 하옵소서. 이게 더 훨씬 더 말씀적이에요. 아니, 더 나아가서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르게 하소서. 내가 당했으니까 저놈도 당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사람의 표현일 수밖에 없어요. 그건 믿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구원이 없는 사람이랑 똑같아요. 자, 오늘 십삼 절을 이제 마지막 끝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아멘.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입니다. 고백을 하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니까 앞절에서 그렇게 표현을 했죠. 주여, 오 절이었는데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십삼 절에서 뭐라 그래요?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고난의 현장을 극복하겠다는 거예요. 이 고난이 왔어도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하나님을 믿을 겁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영에, 주의 영에 영광스러운 말씀, 주의 뜻의 이름이에요. 대대에 전하겠다.
결론, 항상 기도하다 보면 구원받은 자의 기도는 부정에서 출발을 하지만 어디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긍정에 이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하다 보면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다 보면 현실은 어렵지만 그 현실 너머에 주님이 준비해 주신 비전이 열려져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좀 막연해요. 구체적인 것. 우리가 탁 기도하면 하나님이 계약 증서를 탁 주셔가지고 집이 없지만 아, 그러나 앞으로 행신동 몇 가 몇 번지 어느 집을 주겠다 이렇게 주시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막연하게 아, 집 같은 건 걱정 안 해도 하나님이 길을 열어 주시겠구나. 아멘. 그런 은혜가 생기는 거예요. 건강이 안 좋은 사람도 아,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길들을 열어 주시겠구나. 여러분, 공부를 꼭 잘해야만 자녀가 잘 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어떤 분들을 봤냐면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못 사는 분도 봤어요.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표현이지만, 수능 시험을 앞두고 할 얘기는 아니지만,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 학점을 맞아야지만 얘가 앞으로 성공을 할 것이다, 이거는 아닙니다. 어, 이런 하나님의 심판, 이런 고난, 고통들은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하나님은 역사가 이렇게 흘러갈 때 다 뒤집으세요. 우리가 우리의 습관에 완전히 몰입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걸 다 리듬을 바꾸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은혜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신 것도 바로 그러한 의미입니다. 천지개벽할 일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아꼈던 성전을 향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가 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뒤에 다시 일으키리라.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망과 또 이 부활의 역사를 말씀해 주신 것인데, 예수님이 좀 과격하게 말씀하시긴 하셨죠. 그걸 갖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냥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결국에는 예수님은 그 하나님 모독죄로 십자가에서 죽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본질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내 자존심이에요. 내 권력이에요. 내 생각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에요. 그것 갖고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그것 너머에 계시는 거예요. 또 좀 부정적인 사람들은 그걸 또 남들이 갖고 있는 꼴을 못 봐요. 그래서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고 자꾸 밑에 서 있는 흙을 파내는 거예요. 왜? 너도 쓰러져야 되니까.
그러한 역사들이 반복되지 아니하도록. 저는 우리 믿음의 눈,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바라볼 수 있도록. 아멘. 지금 보고 있는 이 현실을 진정으로 뛰어넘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온전한 은혜 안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감사합니다. 깨어 있겠습니다. 칠십구 편은 어느 사람이든지 인생에서 이런 순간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살다 보니까 이런 일들도 겪는구나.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지나고 나 보면 아, 그때 왜 그런 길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하나님은 헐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다시 세우기도 하시는 하나님. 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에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또 위로하라. 이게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 이 바벨론의 사람들에게 멸망한 뒤 칠십 년 만에 다시 위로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기에 우리가 지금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지금 내 생각보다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리적인 것에 너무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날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새 은혜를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능력은 언제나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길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 위에 온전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아픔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수술받는 형제도 있습니다. 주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며 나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감당하고도 넉넉히 이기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수술을 마치고 병상에서 정말 괴로우며 신음 속에 고통 중에 기도하는 성도들도 계십니다. 주님, 알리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업의 실패, 직장에 박탈당함으로 어려운 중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자녀의 문제 위에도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들도 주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